트롤 무리가 또 쳐들어온 모양이라 카즈마 씨에게
싫어.
아, 저기 지금까지 트롤을 여럿 쓰러뜨려 주신
싫어! 이렇게 뜨거운 한여름 땡...
그거 곤란한
알겠어.
감사.
바다?
마차는 길드 측에서 준비해주는 거지?
잠시만요. 그 마차에 저도 태워주시죠.
세실리, 넌 갑자기 나타나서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
저도 퀘스트를 돕겠다는 거예요. Priest로서 도움이 될 테니 데려가 주세요. 실례, 미인 priest입니다.
좋아, 도착했어!
내리쬐는 태양과 밀려오는 파도 소리. 음, 여름이네. 덥네요. 바다에서까지 이 차림이라니.
어쩔 수 없지. 오늘 목적은 트롤 퇴치니까.
그래, 그래. 우리는 놀러 온 게 아니...
여러분, 왜 그렇게 험상궂은 표정을 짓고 계신가요? 얼른 이쪽으로 오세요.
왜 수영복 차림이야? 왜 바다에서 놀고 있는 거야?
어머, 이 누나의 수영복 차림에 흥분했어?
흥분한 게 아니라 질색하는 거야!
좋겠다. 나도 수영복 가져올 걸 그랬나.
꽤 파렴치한 수영복이군. 내가 저걸 입으면 남자들의 시선을...
다 같이 놀아요.
노는 건 퀘스트가 끝난 후에 하죠. 일단 트롤 퇴치가 우선이에요.
정말이지, 메구밍도 참 성실하기는. 하지만 그런 성격도 귀여워.
그건 그렇고 정말 이런 곳에 트롤 같은 게 있는 건가?
길드 누님은 엑셀 하츠를 노리는 트롤들이 있다고 했었는데.
혹시 속은 거 아니야? 엑셀 하츠를 노리는 녀석들이 이런 곳에 있을 리가.
으아, 나른해. 이런 더위 속에서는 진지하게 일할 마음도 안 드네. 내 말이 그래. 진짜 덥다. 자, 한 번 더 수영하러 갈까?
어, 우와. 있었네. 심지어 꽤 기운 없는 트롤이.
잠깐 거기 트롤들. 해변을 독점하면 안 되지!
갑자기 위협해오네. 아까는 기운 없어 보이더니.
설마 내 수영복 차림이 트롤까지 흥분시킨 걸까?
아마 아닐걸. 코노스바.
메인 스토리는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